안녕하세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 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정하고 이정표를 만드는 HR팀 리드 정효진입니다. 크고 작은 회사에서 경영 지원과 신사업 기획을 거쳐 인사기획에 이르기까지 본의 아니게 다양한 경험들을 쌓았는데요. 그만큼 경영진과 직원, 사업부서와 관리부서, 바른 방법과 좋은 방법 사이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는 인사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HR팀을 build하고 리드할 수 있는 환경이었어요. 초기 스타트업에 투자하고 성장을 지원하는 퓨처플레이라는 AC에서 다양한 스타트업들을 만나면서 ZeroToOne의 즐거움을 알게 됐고, 제가 만든 팀과 제도와 시스템이 소수가 아닌 100명, 1000명 이상의 많은 구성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면 좋겠다는 마음이 컸습니다. 그런 점에서 Medipixel은 전 세계 사망 원인 1위 질환인 심혈관 질환의 진단과 치료를 혁신할 수 있는 AI 솔루션 제품을 개발해 세계 시장에서 인증과 인정을 받고 있어서 그 성장 가도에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도 컸습니다. 또 하나는 더 나은 인류의 삶에 가치로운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교육업과 AC업에 몸담으면서 사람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사명에 일조한다는 점, 인류의 삶을 바꿀 스타트업을 만든다는 자부심이 일을 해내는 보람일 때가 많았거든요. 메디픽셀에 입사한 날 받았던 welcome kit에 We heal the world in new ways 라는 슬로건이 있었는데요. 그걸 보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과거부터 환경을 지키고 더 나은 서식지를 만들려고 지속가능한 개발을 해온 동물을 생태계 엔지니어라고 부른대요. 자연 속 대표적인 생태계 엔지니어 비버. 이 비버가 나뭇가지를 엮어서 만든 댐이 필터 역할을 하면서 강물이 맑아지는 것, 또한 습지를 조성해 다양한 생물들을 위한 또 다른 서식지를 제공하는 것. HR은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밸런스를 맞추고 지속적인 선순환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생태계 엔지니어와 같다고 생각해요. 새로운 구성원이 합류하기 전 충분한 incubation 과정을 통해 적응은 빠르게, 생산성은 더욱 높게 이끌어주는 pre-onboarding부터 퇴직자의 원활한 offboarding까지 Medipixel과 함께한 구성원들의 전체 생애 주기 동안의 모든 환경을 조성한다는 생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Medipixel 구성원 한 명 한 명의 경험들이 곧 긍정적인 기업 평판과 브랜딩으로 이어지게끔 다방면에서 고민하고 있고요. HRM은 물론 HRD, 총무, 경영기획 이런 영역에 한정하지 않고 메디픽셀을 다니고 싶은 회사, 최고의 도전하고 싶게 만드는 회사로 만드는데 필요한 일이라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저는 이전 직장의 동료들과 자주 연락하고 만나는 편인데요. 같은 팀의 후배가 지금은 다른 직장에서 저에게 배운 대로 후배들을 가르쳐주면서 잘 지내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뿌듯하더라고요. 메디픽셀에 합류하고 싶은 분들을 포함해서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하거나 이직을 위해 좋은 직장을 찾고 계시는 분들께 본인이 생각하는 좋은 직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메디픽셀은 ZeroToOne의 도전 정신과 성취감을 즐길 수 있는 분, 수평적인 조직 문화에 잘 융화되고 업무 소통 능력이 뛰어난 분, 따뜻한 성과주의가 편안한 분들께 잘 어울립니다. 특히 올해는 메디픽셀의 매출 원년으로 J커브의 우상향 시점에 있다고 볼 수 있어서 회사의 성장 속도에 맞춰 빠르게 성장하고 싶으신 분이 메디픽셀의 문을 두드려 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라블이라는 게 있는데요. 워라밸이랑은 좀 달라요. 그건 work and life blending이라고 해서 지식 근로자한테 워크와 라이프를 애초에 구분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는데 퇴근 후에도 오늘 회의 시간에 논의했던 내용에 대해서 생각을 하거나 어떤 때는 꿈에서도 아이디어가 생각날 때가 있잖아요. 저는 그런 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오히려 즐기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7개월 정도 쉰 적이 있었는데 계획만큼 쉴 수가 없었어요. 이게 가사와 육아가 있었기 때문에 쉰다고 볼 수도 없었는데 워크라는 부분이 라이프에서 빠지니까 삶이 좀 무료해지고 성취감과 성장감에 대한 욕구불만이 스트레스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1년의 휴가가 주어진다면 일상을 유지하면서 파트타임 정도의 업무량을 원격으로 처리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미없는 답이네요.